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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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멤버들끼리 교파를 초월해서 전도단 찬양하는 사람도 예비되고 다 했어. 전도단 멤버가.
어, 어,
그리고 어, 또 거기서 전도를 많이 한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어.
나는 그 이제 복음성가 그 리더하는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신호가 걸려, 이렇게.
거 그걸 좀 배웠으면 싶어.
신호가 참 많이 들어가네, 오늘.
왜냐면 복음성가
아니 저거야.
신호가 다 들려요, 뭐가.
그거 잘 조절 못하겠어.
그래서, 아이고, 이렇게 하려고.
그, 저,
어머머머머머.
저 사람들 실수.
이가 어, 어, 반주기로 이제 찬양하는 거 리더로 그거도 배우고 싶다고.
그래서 봉사활동에서 가자.
어떻게 아니 그
해요, 해요.
그래서 선교를 많이 했다든지 뭐 전도를 많이 했다든지 오천만 원 했지.
있더라. 올라가고 내려가고
어.
근데 나는 알지. 나 삼십 대 육십 대 축복하는
다음부터 나보고
<laughs> 아, 아,
사람 아니야. 나는 천 배의 축복을 하는 사람이야.
아,
뭐라고 생각해?
음식 하나리 떨어져서 뭐 니라고 떨어지면 어떻다고 했지.
아, 아, 아,
그 도둑놈이야. 하나리 떨어지면 뭐가 이제 하나에 저 어? 백팔십 개씩 자꾸 최소한 천 배가 이천 배가 돼.
응,
그랬더니 아, 너 빨리 저 보험부 들고 저기 기계 말이야.
응, 어,
어떻게 그걸 저기 저 흑인들 데려다가 이렇게 망치를 때려부시냐.
어,
이십 초에 한 대씩 때려부시면 기계를 살아있대. 어, 이백오십억이.
어,
아, 사 그걸. 그랬더니 아니 좀 나팔 좀 크게 부시지 말이야.
그냥 불바에는.
예.
그런데 이백오십억짜리가 불이 나서 바싹 탔어.
그래.
그러니,
근데 막 다 사람들이 위로하고 난리가 났어.
예,
이봉근이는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머리를 튕기고 이제 있었는데 보험회사에서
어, 예, 예,
보더니 이제 다 가서 위로를 드린다고 보험이 나왔어.
어, 어,
그리고 나한테 전화를 하기 직전에 그 이제 한 회사한테 물어봤대.
예, 예,
게임기 다시 바르면 돼요.
예,
그 안에 그 저 엔진 같은 속
저 멀리
아,
그러니까 이걸 금배라고 그래.
네.
그게 그냥 이백오십억 그대로 있었지.
어,
이제 그게 나왔지. 보험, 보험
네.
어, 어,
도청.
네.
어.
벌었지.
그래가지고 돈 벌었지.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렇겠지.
그러면서 목사님 앞으로 나팔 좀 크게 불어요.
더 크게 벌어야 돼.
아니 그랬더니 오늘 조 목사가 또 저 사람들 앉혀놓고 또 뻥을 치더라고. 삼만 원, 오만 원 한 사람들한테 니들 축복받고 가 밥 시키세요.
네.
더 시키세요, 더 시키세요 이러는데 아, 갈 때 봉투 하나 주면 더 나가.
음.
안 해.
그러니까 그 결정적을 안 했구만.
이거
아, 참.
그걸 안 해. 근데 내가 그걸 하라고 하는 사람 아니야.
그 저기 파라다이스 시티 가봤어요.
그럴 때 나를 데리고 가세요. 네? 나를 데리고 가면 내가 봉, 봉투 동그라미 최소한 열 개는 해야 된다 그렇게 내가.
아니 그 사람 아니야.
에?
도한 용망로 만나고.
<laughs> 그래.
아니야. 그 사람 얼마나
짝, 짝대기 하나 더 하잖아.
차 왔네.
아니요, 그 안에 있을 도 많아요.
여기까지 배지고.
영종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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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다 내 땅이라, 목사님.
옆에 있는
내가 가면서 내가, 나, 내가 태움 내가 주차하는 내가, 내, 내 거니까.
여기가 노는 땅이지.
몇 땅이요?
찜질하고
아이고, 오늘 또 주말이라고 사람 많이 놀러 왔구나. 뭐 시장 들었네?
안에 안에만
뭐 멍배 파는 거야?
네 시간 네 시간 네 시간.
쳐다보지 마.
예시장 야시장이네, 야시장.
네 시간. 아.
근데 그게 한계가 있어. 내가 그 사람이
여기 아래
평택
배, 배 와서 산
작약도가 나왔습니다.
여기가 자격도예요?
작약도. 저 앞에 보이는 게.
저거 저거.
앞으로 인천 저게 공, 공사가 저기 같이 이게 합류를 해가지고 모노레일로 온대, 그게.
예.
관광객도 들어갈 수 있고.
나도 양산 갖고 나갈까?
지금은 배가, 지금은 개인 땅이라 아무도 못 들어가, 저게.
양산? 양산 갖고 나갈까? 네.
개인 섬이라.
저기
아, 저걸 내가 살아야 되는 건데. 아, 이거.
잘하고 있어. 정말 잘해.
삼청 올라가면 진로 식당이죠.
안 갔어, 맨날.
진로 식당.
안 가지.
그래서 좋아요, 좋아요.
찍은 거예요? 안 찍은 거예요?
좀 다 도착한 다음에 같이 먹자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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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앉아.
이제 다 때려.
고자리 내 자리고, 아, 거기 그냥 몰로 자리야. 아, 저기. 그 내 자리. 내가 아, 오늘은 잔치날입니다. 잔치날이고, 우리가 한, 한, 지금 한, 거의 한 일 년 다 돼가지고, 이제? 예. 일 년 다 돼가지고, 다 된 동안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우리 영사폼이 아주 지금 굉장히 좋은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힘내시고 더 잘 하시라고 우리가 나름의 자리니까 자리 여기서 저기 하시고, 우리 영혼사랑 플랫폼을 소개하면은 우리는 어떠한 노회나 이런 기관이 아니에요. 또 다른 뭐 선교 같은 데도 아니에요. 우리는 아니고, 우리는 우리 기관은 그래서 두 가지 자유가 있어요. 말씀의 자유가 있고, 어? 그다음에 이게 헌금의 자유가 있어요. 어? 그래서 그 우리 우리 회계님 아직 잘 몰라서 막 가끔 이상한 이상한 얘기하는데, 우리는 우리가 그 교회마다 가서 열심히 헌금해서 팔십 퍼센트 주고, 그다음에 그 나머지 목사, 저기 설교 목사님들은 조금 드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우리가 남아봤자 십만 원, 십만 원 남아요. 어? 그거는 우리가 무엇을 쓰려면은 우리 그 김도 수고한 임원들이 이렇게 가끔 회식도 하고 놀러도 가고 좀 재밌게 살아야 되잖아요. 그럼 쓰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뭐 욕심도 필요 없고, 그냥 얼마나 쓰 현장에 나타난 사람은 믿을 수 있는 거지, 현장에 나타나지 않은 사람은 다 맡긴 것 때문에 할 말이 없어요. 알았죠? 돈 다 쓰고 와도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기 때문에 회계부터 자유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이 남은 돈을 쓰는 거니까 앞으로 우리가 힘을 내서 오늘 우리 한상희 목사님이라 봐. 한상희 목사님이 우리 잠깐 이리 봐. 우리 부천에서 십사 일날 십오 일날 예, 부흥회 하는데 우리 한상희 목사님 교회에서 합니다. 아, 근데 그 부천역 근처에 있으니까 이번에 오실 때 일 인당 두 명씩을 데리고 오셨죠. 일 인당 두 명씩을 거의 우리도 먹고 힘을 내서 두 명씩을 데리고 와서 우리 부흥회가 잘 끝나서 집에 주시고요. 항상 서로를 위해서 우리가 아끼는 어, 그런 자리가 됐어요. 그래서 이건 우리가 돈을 먹는 건 아니고 수고한 임원들이 먹는, 어, 수고한 임원들이 먹는 이게 당연한 거예요. 네? 당연한 거기 때문에 그냥 목에, 목에 걸 때까지 때려 먹으십시오. 먹고서, 어, 그러면서 모자라면 더 달라고 그러세요. 그러면 됩니다. 이렇게, 그렇게 먹고, 어, 즐겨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기념으로 전부 잔을 하고 있습니다. 잔을. 네? 뭐야? 뭐야?
무한리필이에요?
아니야, 무한리필이야. 잔을 하십시오, 잔을. 어?
아, 뭐 있다.
전부 다 잔 들으세요.
잔을, 잔 드세요.
높이 잔을 들어요.
자,
잔을 들고 잔을 들고
자, 갑니다. 자, 이게 딱 하나, 둘, 셋 하면 영사폼의 미래를 위하여. 네. 자, 시작.
세 번.
영사폼의 미래를 위하여.
기도, 아, 기도. 대표, 대표기도를 어, 요엘 목사님 특별히 오늘 우리의 최고의 고문이신.
역시 역시. 하나님 영상품 같은 공동체 처음 만났습니다. 상쾌합니다. 명쾌합니다. 유쾌합니다. 우리의 기쁨이 주님의 영광되게 하옵소서. 앞으로 더 많은 자금이 모여져서 세계 오대양과 육대주를 찾아다니면서 할 일 많습니다. 에너지 공급해 주시고 물질 공급해 주시고 싸울 곳이 없도록 각 섬기는 교회가 부흥되게 하옵소서. 먹고 마실 때 잔소리하지 말게 하시고 많이 먹게 하옵소서. 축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기도가 아주 기도가 아주 끝내주는 기도야.
아이고 이게
자, 손 하나, 손 하나, 손 앞으로.
그래서 이거 동영상이에요?
여러분 기도해요. 주님의 손, 축복의 손, 사랑의 손.
동영상 찍고 있는. 예.
춘하대에서 만나면 되죠. 만나가지고
여러 번 타고
아, 유 목사님 오면 같이.
보내주세요.
누가 빠진 것 같아요.
찍으라고 와서 나다
손병성 목사님. 김경수 목사님이요.
나다
그러니까 또 조나단 조나단이니까 김조나단이 그런가. 조나단은 금나단이니까.
중요하지만
손병성 목사님하고 김경수 목사님 두 분이 없고. 손병성 목사님이랑 갔어요?
네?
손병성 목사님이랑 가셨어요?
안 갔어.
그거 없잖아요.
아니 우리 한 아니 아 따로 가시면 이제 가야 돼 그냥.
가세요.
없을 거야, 나 없을 거야. 없을 거야. 이을 수 있으면 안 돼.
왜? 무슨 가방에 어디 쓰세요?
한 세대를 참.
아,
영광입니다.
자, 자기 자기 차에 탑승하세요. 갑니다. 자기 차에 탑승하세요. 빨리 와요.
십사 일 날 봐요.
잘 있네. 있습니다.
조심해가지고 빨간 여성들한테 빠지면
저기 달리는 거야.
알았지.
헤어나지도 못해.
장로님이 지침을 기록하셨잖아요. 아, 수령동지 김일성 요걸 했어요. 아, 김일성.
저기 알지?
갑자기 변했어 이거.
아는 게 뭐야? 서로 얘기를 했는데
그
그래서.